최근 들어 각종 카더라 뉴스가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. 이 소문의 주체가 불분명한 데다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법적인 근거도 미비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조성흠 기자입니다.
지난해 영화 김광석에서 가수 고 김광석 씨의 타살 의혹을 제기한 이상호 기자가 결국 명예훼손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
저희들이 이제 다 조사, 불러서 조사한 결과로 봐서는 어, 거기에 대한 충분한 취재나 어, 객관적인 그 자료 없이 그 허위로 판단했습니다.
이처럼 최근 분야를 가리지 않고 카더라 뉴스가 확산하면서 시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. 예멘 난민 문제 역시 확인되지 않은 소문들이 떠돌면서 난민 정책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키웠다는 지적입니다. 난민 일 인당 백삼십팔만 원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일 인 기준 실제 최대 지급액은 사십삼만 원으로 소문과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. 또 이슬람교도가 성폭력의 주범이란 주장도 전혀 검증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외국인의 강간과 유사강간 범죄 백삼십삼 건 중 이슬람권 출신이 저지른 건 열여섯 건으로 약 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감기 몸살로 휴가를 낸 것을 놓고 온라인상에선 와병설이 떠돌았습니다.
그 하나하나가 마치 이렇게 비수처럼 좀 다가오기 때문에 굉장히 왜곡되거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항변할 수 없는, 그래서 그게 마치 소수의 의견 인지에 대한 이 분간할 여력도 없이 다수 의견으로 포, 이렇게 받아들여질 개연성이 굉장히 크죠.
전문가들은 카더라 뉴스 피해를 예방하려면 시민들의 자정 능력을 끌어올리는 한편 대책 마련을 위한 사회적 논의가 절실하다고 조언합니다. YonhapNewsTV 조성흠입니다.